라디오 극장 전설따라 십만리. 오늘은 바벨탑 전설의 사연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볼까요? 메소포타미아 일대의 오리엔트 세계를 장악한 바빌론 사람들은 점차 강대해져 그 자만감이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그 자만감이 날로 높아지다가 결국 이런 일이 진행되기까지 이르렀지 뭡니까?
우리의 군사력, 과학기술, 하나하나 따져보면 정말 최고의 경지에 이른 것 같아.
아, 그렇지. 우리가 땅에 발붙여 살다 보니 그렇지. 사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못한 게 뭐 있어?
옳소이다. 당장이라도 우리가 하늘 높이 올라가 하나님을 만나보면 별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요.
그럼 우리가 힘을 합해 하나님 만날 만큼 높은 탑을 쌓아 한번 올라가 볼까?
그거 좋은 생각인데요. 당장 해봅시다.
이렇게 시작된 것이 바로 바벨탑 건축이었습니다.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탑의 높이도 꽤나 높아져 가던 어느 날.
让我们开始今天的工作吧。
一体何度言語で話すの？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말들을 하는지 갑자기 못 알아듣겠는걸?
Hey buddy, what are you talking about?
Oh my God, das ist verrückt.
참으로 황당한 사건이 벌어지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언어를 다르게 함으로써 그들을 모두 흩어버리셨다는 말씀입지요. 그럼 이번에는 이 전설의 아예 다른 버전을 한번 볼까요?
이 분야 최고 전문가로서 내가 봤을 때 지금부터는 우상향 40도 각도로 벽돌을 쌓아야 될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당신이 왜 최고 전문가야? 이 분야 최고의 디자이너는 바로 나야, 나. 내 이름을 딴 건축 양식, 아무답 쿠스 방식을 이제부터 도입하는 게 맞아.
이런 이런, 그저 제 이름을 천하에 드러내려는 그 얄팍한 야심을 내 모를 줄 알아? 그냥 처음 우리 팀에서 제안한 대로 이대로 쭉 올려 쌓으면 되는데 참 어이가 없네.
너야말로 무식한 거야. 이제부터는 많이 높기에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제부터는 내가 설계한 신건축 방식을 써야 되는 거라고.
<laughs> 가소로운 인간들 같으니라고. 도토리 키재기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너희들 의견을 다 통일한 통합 건축 설계도를 이미 그려놓았어. 이대로 해.
하하. 이리하여 바벨탑을 건축하던 이들 간에 마음이 맞지 않으므로 건축은 중도에 포기하게 되었고 모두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말았다는 이야기. 오늘의 전설따라 십만리였습니다. 그려.
이 두 가지 버전 중 당신의 생각에는 어떤 것이 더 진실에 가까울 것 같습니까? 사람 간의 언어가 안 맞는다는 것은 심정이 안 맞는다, 마음이 안 맞는다, 말을 서로 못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언어가 안 맞으면 서로 흩어집니다. 얘기하다가 떠나버립니다. 그럼 왜 이렇게들 언어가 안 맞게 되어버렸을까요? 당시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은 모르긴 해도 각자 야심들이 강했고 자기 외에는 없다. 이 기회에 내 이름을 떨쳐보자 했었을 거라 짐작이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바벨탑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 인간들이 교만하게 되어 급기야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지경까지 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조차 나 외에는 없다. 내 이름을 떨쳐보자. 그러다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 언어가 맞지 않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언어가 맞지 않게 되면 결국 바벨탑의 실수를 반복하는 결과를 낳게 되고 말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경고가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언어가 혼란케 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